안녕하세요. 디딤돌 C++의 짱강입니다. 이번 동영상 강의에서는 이름 충돌을 방지하는 namespace 문법에 관해서 다루기로 할게요. C++ 언어는 이미 만들어진 지 30년이 지났습니다. 이런 역사 속에서 처음에 없었던 문법들이 새롭게 추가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namespace 문법입니다. 이미 우리는 앞에서 cin과 cout을 사용하기 위해서 using namespace std 문을 사용을 했었죠. 이 namespace 문법이 왜 나왔는가? Namespace는 같은 이름을 충돌하지 않게 하는 문법이에요. C++ 언어가 만들어진 지 30년이 지나다 보니까 라이브러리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개발자가 서로 다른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하려고 할 때 서로 다른 라이브러리에 같은 형식의 이름이나 개체가 있을 때 그 이름이 충돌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namespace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namespace 문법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 충돌하는 예를 한번 살펴보기로 합시다. 만약에 어떠한 라이브러리 업체에서 제공하는 스택에 있다라고 가정하고 또 다른 회사에서 제공하는 스택이 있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개발자가 자기가 만드는 곳에 같은 이름으로 정의할 그 확률은 거의 없겠지만 우리가 프로그램 하면서 전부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드는 게 아니고 만들어져 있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서로 다른 라이브러리에 정의되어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실제 build를 하게 되면 요 두 개의 구조체의 이름이 똑같기 때문에 그 이름이 충돌합니다. 지금 보면 stack struct 형식을 재정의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나오고 있죠. 이와 같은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것을 막기 위해 가지고 namespace 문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름 충돌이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라이브러리 업체에서는 namespace block을 하나 더 감싸는 거예요. 만약에 요거는 이제 A 회사의 라이브러리다 라고 가정을 하고 이거는 B회사의 라이브러리다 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와 같이 그 namespace로 묶게 되게 되면 build를 했을 때 그 컴파일 오류가 사라지게 됩니다. 지금 보면 컴파일 오류가 사라졌죠. 그러면 이렇게 namespace로 감싸서 정의한 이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살펴보기로 합시다. 데모 A 이 namespace까지 포함을 시켜서 콜론 두 개, 우리는 이제 scope 연산자라 얘기하는데 이 scope 연산자를 이용해서 어느 namespace에 있는 걸 사용할 것인지 명확하게 명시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지금처럼 서로 다른 라이브러리에 같은 이름으로 되어 있는 형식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Build를 한번 해볼게요. 네, build를 해보시면 지금처럼 오류가 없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사용을 하려고 하는 라이브러리가 특정한 namespace로 묶여져 있고 그 안에 여러 개의 형식이 정의되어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매번 사용할 때마다 이와 같이 전체를 명시해서 사용을 하려고 하면 그 부분이 좀 불편할 수 있겠죠. 이럴 때 우리는 특정한 namespace에 있는 것들을 사용하겠다라고 할 때 using namespace 해놓고 특정한 namespace 이름을 명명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굳이 그 scope 연산자나 namespace 이름을 사용하지 않고 지금처럼 간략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Build를 해볼게요. Build를 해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류가 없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사용을 하려고 하는 서로 다른 라이브러리에 같은 이름들이 있고, 근데 나는 그 두 개의 라이브러리를 둘 다 사용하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그런다고 했을 때 만약에 두 개의 namespace를 둘 다 using을 해버리게 되면 이때는 이 스택이나 queue라는 이름이 어떠한 이름인지 모호하게 돼요. 모호하게 돼서 컴파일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럴 때 만약에 데모 A의 스택과 데모 B의 queue를 사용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명확하게 데모 A의 스택과 데모 B의 queue를 사용하겠다라고 명확하게 명시를 하게 되면 지금 하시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라이브러리에 있는 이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만약에 데모 A의 스택을 많이 사용하지만 데모 B의 스택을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데모 B namespace 이름과 함께 명확하게 명시를 하게 되면 지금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build를 해 보시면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앞에서 using namespace std 이와 같이 이제 명시를 한 거는 뭐 우리가 C++ 배울 때 실제 표준 template 라이브러리 외에 다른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진 않아요, 우리는. 그래서 뭐 std namespace에 있는 것들을 사용하겠다라고 명시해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reference 변수에 대한 동영상 강의를 진행을 할게요. 예, 그럼 다음 강의에서 봐요.